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귀한차를 신속하게 찾아드리고 있는 최윤석 대리 인사드리겠습니다. 제가 저번 주에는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를 리뷰를 해드렸는데요. 오늘 리뷰해드릴 차량으로는 bmw 840i 그란쿠페입니다. 바로 보시죠. 오늘의 경쟁 차종이라고 한다면 벤츠의 지티 사십삼을 꼽을 수 있겠는데요. 금액대가 비슷하기도 하고 owner driven의 차량이기 때문입니다. 지티 사십삼이랑 팔사공이랑 만약에 탈 수 있다면 어떤 걸 탈 것 같으세요?
아, 근데 저는 벤츠빠라서 저 지티 사십삼 가겠습니다.
네. 아, 그렇다면 오늘의 주인공 840i 그란쿠페 제가 소개해드리면서 오늘 오피디님을 비엠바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디님, 이, 이쁘죠?
네.
솔직히. 솔직히.
아, 이- 아 이쁘긴 한데, 아, 근데 저는 원래 벤츠빠라서.
네. 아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사실 비엠더블유 하면 럭셔리와 스포티함의 매력이 잘 묻어나 있다고 말들을 많이 하시는데 바로 이 840i 그란쿠페가 한몫을 하지 않나 싶습니다. 전면부에 보시면 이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비엠바가 된 이유 중 하나입니다. 이 블루 라이트가 너무나 인상적인데요. 이 레이저 라이트가 약 육백 미터 이상 가시거리를 확보해주고 마주오는 차량이 있으면 알아서 밝기를 조절해주는 기능까지 있으니 공도에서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가운데 kidney grille을 보실 건데요. 요즘 비엠 차량 같은 경우가 모두 다 위아래로만 쫙쫙 찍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팔 시리즈에서는 양옆으로 늘려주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. 보시면 이렇게 곳곳에 크롬으로 마감 처리를 해주어서 럭셔리함과 스포티함의 매력 두 가지 동시에 느껴보실 수 있는 것도 매력 포인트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다면 이제 측면부로 가보시겠습니다. 네, 이제 그란쿠페의 가장 큰 매력을 느끼실 수 있는 측면부로 넘어와 봤는데요. 이렇게 A 필러부터 C 필러까지 떨어지는 쿠페 라인이 이 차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 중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일반 쿠페랑은 다르게 그란쿠페이기 때문에 이렇게 포도어로 형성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. 이 열에 승하차의 편의 기능을 넣어주어 패밀리카로서의 면모도 띄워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아, 그리고 이 휠, 휠 보면 반하실 수도 있습니다. 이십 인치 Y 스포츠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 M 스포츠 모델답게 파란색 캘리퍼, 이게 디자인적으로도 아주 이쁘다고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.
아, 자꾸 꼬시는 것 같아요, 저.
오늘 무조건 돌릴 거예요. 비엠 바로. 자, 이제 여기서 매력이 더 돋보일 수도 있는데요. 이렇게 빵빵한 볼륨감을 보여주고 있고 이 테일 램프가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오피디님, 제가 듣기로는 마블 바라고 들었는데 맞나요?
어, 네, 맞아요.
그렇다면 오피디님 마음을 뺏기가 더 쉬울 것 같은데 약간 아이언맨 느낌 나지 않나요?
어, 저 느낌 있네. 아.
자, 근데 디자인만 이쁘면 뭐 하겠습니까? 실용적으로 적재 공간이 얼마나 되는지 트렁크 공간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트렁크를 열었을 때는 약간 협소한 느낌은 있었는데요. 그래도 골프백 하나 정도는 넉넉하게 들어갈 것 같고 이 열 폴딩이 되기 때문에 더 많은 적재 공간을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제 실내로 한번 넘어가 보시겠습니다. 네, 이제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요. 솔직히 벤츠와는 조금 비교가 되긴 합니다. 고전적인 느낌을 좀 아직까지도 갖고 있죠. 하지만 주행 감성에서는 비엠더블유를 따라올 차량은 없습니다. 내부 소재들 또한 고급 소재로 이루어져 있고 특히 이 가죽이 비엠더블유 최고 등급인 메리노 가죽이 적용되어 있다고 합니다. 제가 이 차를 공부하면서 이 스티어링 휠 요것도 공부를 해봤는데요. 일반 차량인 같은 경우에는 약 세 바퀴가 풀이라고 보시면 이 차는 약 이 점 이 바퀴로 컨트롤이 가능해서 주행에서 조금 더 즉각적인 반응을 보여준다는 점, 요것도 매력 포인트죠. 그리고 이 기어봉을 보시면 빼놓을 수 없는데 이 크리스탈 기어 노브도 굉장히 이쁘게 나와 있습니다. 주행 후기를 많이 보고 왔는데 경쟁 차종인 지티 사십삼과 비교했을 때 이 차는 세단의 부드러움도 가지고 있고 스포츠 모드로 변경하였을 때는 좀 더 다이나믹한 퍼포먼스까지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그란 쿠페이기 때문에 이 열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이 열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. 사실 이 차가 오 인승으로 표시되어 있지만 이렇게 가운데가 일체형이기 때문에 사 인승 모델로 봐주시는 게 맞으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공간성에서도 생각보다는 조금 협소한 모습은 있어요. 그래도 뭐 선블라인드나 이런 건 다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거주성 자체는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간단하게 팔사공 아이 그란쿠페 리뷰를 해보았고요. 이 차량의 같은 경우 워낙 극소량으로 들어오다 보니 대기 시간이 꽤나 소요되는 차량 중 하나인데요. 저 귀한 차 수배 전문인 최대리를 찾아주신다면 한 달 안으로 모두 인도 가능하십니다. 일월 출고 가능한 차량, 카본 블랙의 화이트, 시트는 타르투포의 블랙 시트 모두 가능하시고요. 추가 원하시는 색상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 최대리는 리스와 렌트로만 가능하신 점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